과방위 간사 박성중 의원입니다. 오늘 원내대책회의는 권태선 방문진 이사장의 해임 사유, 그리고 민노총 언론노조 조합원의 방송장악 관련 총투쟁 지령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21일 방통위의 방문진 검사감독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조사 결과 방문진 권태선 이사장의 심각한 해태, 비위 등 문제가 발각돼서 정당하게 해임 조치되었다는 점을 다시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첫째는 방문진 권태선 이사장은 MBC 안형준 현 사장 당시 후보자가 수년 전 벤처기업으로부터 거액의 공짜 주식을 받았다는 투서를 받았음에도 이에 대한 검증을 하지 않은 채 유야무야 처리하고 임명시켰습니다. 또 MBC 특별감사 결과에서 주식 명의 신탁 행위가 드러났음에도 어떠한 조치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또 이 같은 문제에 대해서 권태선 이사장은 MBC의 감사 업무에 김기중 이사를 업적으로 파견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다 알고 있다, 이런 사안입니다. 또한 박성제 연임 후보자가 영업이익을 수백억 부풀려 작성한 것, 2021년 40억에서 240억, 2022년 684억에서 1,090억, 2023년 566억에서 840억을 한 것도 방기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둘째는 방문진 권태선 이사장은 MBC와 관계사 그 플러스의 투자 감독을 하지 않아서 막대한 손실을 초래하였습니다. 미국 라스베이거스 투자 105억 원을 방치하는 등 울트라 뮤직 페스티벌, 미국 프로야구 MLB 투자 선지급 회수, 미회수, 또 MBC 플러스 무리한 사업으로 100억 이상 손실 등 수백억 원의 투자 손실을 방관한 문제에 대해서 책임을 면치 못하게 되었습니다. 셋째는 방문진 이사들의 업무 추진비 부적정 사례가 많이 발견되었습니다. 법령과 정관에서 주어진 의무와 역할을 망각한 채 흥청망청 국민의 세금을 사용한 것입니다. 청탁금지법을 위반한 사례도 많이 있었고 이렇게 부적절한 사용한 금액이 248건 이상 3,300만 원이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넷째, 방문진은 2019년 방문진 홈페이지에 마약 판매글이 약 3개월간 올라왔음에도 이를 인지도 못하는 엉터리 기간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방문진은 홈페이지 수정 등 재발 방지 노력을 하지도 않고 방치하고 태업한 문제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감사원의 감사 거부, 방통위의 검사 감독 방해 등 끝도 없이 문제를 일으켜 지금 당장이라도 폐업 조치를 해야 할 정도입니다. 이러한 심각한 기관의 문제를 책임지고 있는 권태선 이사장의 해임 조치는 분명히 정당하다고 밝히는 바입니다. 다음은 민노총 언론노조의 방송장악 총투쟁 지령과 관련한 내용입니다. 민노총 언론노조가 전국 모든 민노총 조합원들에게 투쟁 독려 지령을 내려 방통위 업무를 무력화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에 맞춰서 민언련, 언계련, 방송기자연합회, 기자협회, 한국방송기술인연합회 등 민주당 방송법 개악을 한 목소리로 찬성했던 모든 조직들이 투쟁 결의문을 발표하고 일사천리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만 봐서도 이들이 단순한 시민단체가 아니라 친민주당 단체, 친민노총 단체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2017년 무도한 행위로 방송장악에 나선 단체들입니다. 이들이 또다시 불법 행위를 저지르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반드시 불법 행위가 드러나면 엄단할 것을 경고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